있어요. 삼이죠. 앞에 있는 개념부터 팔 다시 일부터 보자. 팔 다시 일. 실근의 개수. 이 실근의 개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 삼 차 함수와 사 차 함수의 개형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가끔씩 오 차가 나오기도 하는데 나중에 생각한다고 그러고, 삼 차는 증가함수 내가 어떻게 된다고 했지? 증가? 증가함수. 삼 차 증가함수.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얘는 그냥 증가하고 증가하다가 감소 구간이 있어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감소 구간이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얘가 감소 구간이 된다.
네,
어, 얘가 극대 극소 값이 존재하면, 그러면 얘는 이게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림은 이렇게 그리죠. 얘가 처음엔 마이너스였다가 기울기가 플러스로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였다가
반대로
아, 거꾸로 말해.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죠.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다시 플러스로 바뀌어요. 이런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나와요. 에프프라임 엑스가. 자, 근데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가 있다. 이런 그래프, 이런 그래프가 있어. 그럼 얘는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돼? 얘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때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 <clears throat> 이때는
D가 영보다 커요.
d가 영보다 큰데 이때는 d가 작거나 같다.
영보다 작거나
그리고 에프엑스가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 아, 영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이게 증가함수고요. 이게 삼 차, 이게 사 차. 사 차는 어떻게 돼? 사 차의 증가함수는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어쨌든 끝이 올라가면 증가함수. 그리고 사 차 함수의 도함수의 그래프. 얘가 지금 마이너스부터 시작하는 거지?
반대로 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요.
저거랑 비슷한 거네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그리는 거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 그 값에 해당하는 애들이 여기에 들어옵니다. 그 값에 해당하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리는 거였어요. 사 차에서 계속 증가만 하는 애들도 있어요. 사 차에서 어, 계속 증가만 하는 건 없구나. 사 차에서 가끔씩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얘들은 그 값이 하나 있죠? 그럼 얘는 에프프라임 엑스를 어떻게 그려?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한 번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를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네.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실근의 개수 A가 무슨 상관인지 한번 생각해 볼 거야. 어떨 때 실근의 개수를 결정지을 수 있니?
내가 그래프 삼 차부터 해보면 이렇게 했을 때 실근의 개수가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 실근이 하나, 둘, 세 개 생기는 거죠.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극값, 극값이 얘는 f prime x가 영이 되는 요 극값, 요걸 알파, 여기 베타라고 했을 때 f 알파의 값은 영보다 커 작아?
커요.
크다. f 베타는 네, 이렇게 부호가 다르, 극값이 서로 다르잖아.
작아요.
극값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 그 사이를 지나는 x축이 존재하므로 이렇게 세 개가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극값이 둘 다 마이너스잖아.
네.
그죠? 또는 이렇게 하면 극값이 둘 다 플러스잖아. 이러면 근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삼 차에서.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아, 극값이 이렇게 서로 부호가 다르면 근이 몇 개 결정됩니다. 사 차도 한번 해보자. 근데 삼 차에서 특이한 게 이런 모양이 되잖아. 계속 증가함수. 얘는 무조건 근이 하나밖에 없어.
하나,
무조건 하나밖에 없어. 얘는 얘도 생각해보는데 얘도 생각해볼 때 얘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개,
여기가 극값이 세 개가 존재하잖아요. 그죠? 극값 세 개가 존재하는데 얘가 이렇게 그려지면 근이 두 개. 이렇게 되면 세, 네 개야. 하나, 둘, 셋, 넷. 여기 좀 이런 것도 있어요.
다섯,
아, 이거 설명 안 한 것도 있구나.
세 개,
어, 일단 쉽게 이렇게 하고 여기 다시 두 개, 여기 빵 개. 근데 이런 것도 있죠. 여기 겹치, 접하는 요 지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중간, 세 개,
아, 세 개. 그래서 이, 삼, 사, 이, 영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럼 얘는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찌그러지는 그래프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두 개짜리도 이렇게 두 개짜리도 생겨요. 이럴 땐 다 어떻게 이 함수값을 비교하는 거야? 함수값. 함수값을 비교해서 이 극값의 함수값, 극값의 함수값을 찾아서 그림을 이렇게 대충이라도 그리시면 이 x축이 어딘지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는, 가능하다는 것은 무조건 연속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끊기지 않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균값의 정리, 뭐 롤의 정리하면 우리가 이런 거 했었잖아요. 엑스 일, 맨날 엑스 이, 그리고 뭐 f 인데 에프엑스, 아니, 엑스 일, 이가 서로 같잖아. 그러면 반드시 뭐
오래, 오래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 두 근은 다른데 그 함수값이 같아요. 그럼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되잖아요. 평균 기울기 값이 무조건 영이 되는 어떤 구간입니다. 이건 다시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도 그 값을 이렇게 찍어서 함수값을 그 값을 찾을 때는 어떻게 f prime x가 영인 값을 찾는다. 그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뭐 알파, 베타, 감마를 fx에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그래서 이 함수 값이 요 값이 되는 거죠. 값 찍고 그림 그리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이게 실근의 개수 구하는 방법이야. 이해되지? 그래서 팔백, 팔 다시 일 번에 일, 일에 거기 공식으로 정리가 돼 있어요. 이 내용이. 자, <clears throat> 그럼 삼 차에서 삼 차에선 그 값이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아까 삼 차 설명 안 한 건 이거였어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한 근, 이렇게 하면 두 근, 이렇게 하면 세 근, 이렇게 다시 두 근, 이렇게 한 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은 F 여기를 알파, 여기 베타라고 하면 F 알파 곱하기 F 베타가 영보다 작은 경우 서로 여기 이게 F 알파의 값이고 이게 F 베타의 값이잖아요.
어디 가요?
이게 이게 X축이라고 생각하고 위아래 있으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된다.
아.
세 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F 알파, F 베타를 했는데 이게 영이 나와. 그러면 이 뜻은 뭐, 뭐냐면 요게 X축이 된다는 거예요. 요게 X축. 또는 얘가 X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X축에서 함수값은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니까 얘 또는 얘가 영이 되니까 얘는 두 개. 하나가 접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F 알파, F 베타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면 두 개 부호가 같은 거야. 둘 다 마이너스이거나 아니면 둘 다 플러스이거나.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둘 다 플러스 또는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러므로 얘는 한 개 나온다. 그래서 요건 공식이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아까 이론상으로는 다 설명했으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사 차도 비슷하게 하면 되는데 사 차는 경우의 수가 좀 더 많아서 사 차는 뭐 이런 이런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이건 그림을 그려서 이제 푸시는 게 맞는 건데 삼 차까지는 이렇게 공식으로 적용시키면 돼요.